안녕하세요. 배우 박철민입니다. 어, 노숙인들로 이루어진 극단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 깜짝 놀랐습니다.
저한테 돈을 한번 삼백만 원 꿔달라고 한번 해보세요.
내가 접근한 게 있어요.
네, 저는 여자친구. 할게요, 지금부터.
자, 큐.
오빠 벌써 와 있네?
어, 벌써 왔지. 음. 저기 부탁 있는데 삼백만 원 좀 빌려주면 안 돼?
세상에 이분들이 아주 정기적으로 모여서 어, 대본도 읽고 또 연습도 하고 연기 연습을 하다가 이제 무대에 그 작품을 올린답니다. 세상에. <laughs>
오빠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한 번만. 여기 오빠. 오빠 이거 해주면 안 돼?
아, 몰려 다녔어. 아,
그런 아버지지 새 아버지가 뭐야?
하나도 안 웃겨 이걸랑요.
당신인 줄 알았어. 그러나 약 십오 년이라는 시, 시간이 지났어. 어, 남자들은 다 늑대야. 나도 봐, 봐라. 못, 못, 못 째려 벌써. 그지?
정기적으로 모여서 배알 의지도 다지고 또 어, 잃어버린 가족도 다시 찾고자 하는 마음도 다시 한번 모아보기도 하고요. 또 새 일터를 찾기 위한 열정도 어, 그 연습장에서 한번 불태우고 있답니다.
가족? 좋은 말이죠.
어떤 깊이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들만의 인생이 있기 때문에 이들, 이들이 말하는 가족이라는 게 우리한테는 흔한 그냥 가족이고 잊혀질 수 있는 어떤 기본적인 어, 그런 관계이지만 이들은 정말 원하고 있고 가질 수 없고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런 거에서 좀 많은 따뜻함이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작품을 같이 만들고 싶고요.
아, 저는 진심으로 박수 쳐드립니다. 우리한테는 정말 예, 작을 수 있지만 이분들한테는 엄청나게 예, 클 수 있습니다. 마음이, 정성이, 또 실은 조그마한 성금이요. 조금씩 여러분들의 마음이 보태진다면 이분들이 어, 새로운 일터를 찾는데, 예, 가족을 찾는데, 또 새 희망을 찾는데 엄청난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화이팅!